분명히 통합교단 헌법의 세습 불법이라고 되어 있어요. 이 교인분들이 이 사실을 좀 알았으면 하는 지점이 있어요. 시간 지나면 잊혀집니다. 담임 목사가 어떤 잘못을 저지르거나 범죄를 저지르면 처벌할 권한이 있습니다. 온갖 성범죄를 저지르고 학력 위조하고 사칭하고 오만 짓을 다 해도 처벌이 안 되지 않습니까?
고, 고,
어떤 부정부패와 잘못을 저질러도 너는 소리 내지 마. 그리고 그건 주님께 맡겨. 그리고 골방 가서 기도하지. 너는 이걸 공론화시키지 말고 원수를 사랑해. 말도 안 되는 거죠. 어, 저는 예하운 선교회 김디모데 목사라고 합니다. 아, 최근 뭐 이거 그 영상이 언제 나가죠?
빠르면 한 달.
한 달 뒤면은 아마 제 책이 나올 것 같습니다. 뒷골목에서 만난 하나님이란, 저희 선교의 이름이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믿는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 나라의 가치가 담긴 운동을 길어요. 그래서 앞글자만 따서 예하운 선교. 지금까지 저희 선교회에서 진행했던 프로젝트들, 에피소드들을 모았어요. 교회 벽을 넘어서 하나님 나라의 가치가 담긴 사역들을 펼친 결론은 책 광고. <laughs> 최근 근황 물어보셔가지고 책 쓰느라고. 그리고 저는 뭐 기독교중독연구소, 뭐 역사시민단체, 시민단체들도 이렇게 몸담고 있어서요. 네. 이런저런 활동하고 음. 그러고 지내고 있었습니다. 어, 엄청난 부와 명예를 가진 대형교회가 왕실처럼 대를 이어가려고 하는데 문제가 있습니다. 그럼에도 자기도 내려오려고 하지 않고 자식에게까지 물려주는 것은 옳은 일이 아닙니다. 라고 김삼환 목사가 본인 입으로 말을 했어요. 그리고 심지어 이 말을 한 것이 명성교회 삼십 주년 기념 설교집 해외편, 거기 백팔십칠 페이지에서 백팔십팔 페이지에 이 내용이 고스란히 나와 있습니다. 본인이 이렇게 이야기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그걸 엎었죠. 뭔가 구린 구석이 있으니까 그럴 거 아니에요. 어, 일단은 세습 자체가 전혀 지지받을 수 없는, 그래서 저는 근본적으로 세습 자체는 김삼환 목사 한 말을 그대로 답변으로 드리고 싶고, 이 명성교회 세습 같은 경우에는 김하나 목사도 그랬고 부자 모두가 평소 때 세습을 안 한다고 떠들고 다녔습니다. 그럼에도 엎어버리고 했거든요. 그 이유가 뭐냐? 우리가 합리적 의심을 해볼 수가 있다는 거죠. 그 합리적 의심이 뭐냐? 뭔가 구린 구석이 있다는 거예요. 그거를 피디수첩이 까버렸잖아요. 네. 팔백억의 비자금이 있다. 이 딴 사람이 와서 자칫 잘못해서 재정비리가 수면 위에 올라가지고 그 김삼환 목사가 감옥에 가는 것과, 그리고 아들이 와서 이걸 쉴드 쳐줬을 때 세습을 반대하는 이탈자들이 교회를 빠져나가는 것과, 두 가지를 비교해봤을 때 덜 손해보는 쪽을 초이스하겠죠. 그 명성교회 세습건 같은 경우도 원론적으로도 잘못됐고 본인들이 잘못됐다는 것이라고 했고, 그리고 그 중심에는 재정비리가 있다. 네, 저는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네. 말도 안 되는 일이죠. 왜 순서에도 없는데 뿅 하고 나와서 어떻게 발언을 합니까? 이 총회장하고 그쪽 멤버들하고 짬짬이가 되지 않는 이상, 네, 좀 이렇게 비속, <laughs> 뭐 알아서 잘 짝짝꿍, 짝짝꿍이라고 짝짝꿍 되지 않는 이상 그렇게 나올 수가 없죠. 분명히 지난번에는 총회 자체적으로 세습 반대가 상당히 많았어요. 그런데 지금은 갑자기 전권위원회를 만들어가지고 뜬금없이, 그 다음에 누구도 여기에 이의를 달 수 없다 라는 식으로 조항을 만들어서 통과가 됐단 말이에요. 근데 이거 자체가 잘못된 겁니다. 왜냐하면 분명히 통합교단 헌법에 세습 불법이라고 되어 있어요. 전권위를 만들든 무슨 짓을 하든 그 어떤 것도 헌법을 뒤엎어버릴 수가 없거든요.
네.
헌법에 불법으로 돼 있는 거를 자기네들끼리 임의적으로 전권위원회 만들어서 이의제기 못한다? 말도 안 되는 거죠. 앞뒤가 완전히 모순적인. 그리고 목회자들 사이에 온정주의라는 게 있어요. 자, 나이 많으신 김삼환 목사님이 앞에 나와서 우리가 너무 많이 두드려 맞아서 울컥하시면서 갈 데가 없어요 막 이래요.
네.
그러면요, 이게 정말로 무서운 게 뭐냐면 정의와 공의라는 원칙과 그런 것들이 시간이 좀 지나고 그리고 어떤 잘못을 했을지라도 앞에서 눈물쇼 한번 하고 나면 그냥 무마가 돼버려요.
네.
근데 웃긴 건 뭐냐, 앞에서 그렇게 했잖아요.
네.
근데 자기 교회에서 따로 설교할 때는 이 목사놈들 나쁜 놈들이라고 엄청 깠어요. 그러니까 앞뒤가 다르잖아요. 이게 쇼죠.
네.
그러니까 그런 게 다 낚이는 겁니다. 저는 그렇다고 봐요. 네. 이 대형교회가 항상 그 돈이 많다 보니까 발언권이 세집니다.
네. 네.
이 교인분들이 그 이 사실을 좀 알았으면 하는 지점이 있어요.
네.
그게 뭐냐면 대형교회 목사들이 온갖 성범죄를 저지르고 뭐 학력 위조하고 학력 사칭하고 오만 짓을 다 해도 처벌이 안 되지 않습니까? 근데 왜 처벌을 안 받냐면 이 시스템 자체가 어, 상당히 개선돼야 될 지점이 있어요.
네. 네.
근데 어떤 시스템이냐면, 예를 들면 제가 대형교회 목사예요. 한 달에 몇십억씩 돈이 들어와요. 그러면 보험을 들어요. 기독교, 개신교회 교단들은요, 총회가 있어요. 그 총회에서 담임 목사가 어떤 잘못을 저지르거나 범죄를 저지르면 처벌할 권한이 있습니다. 제가 뭘 잘못을 하면 그 총회법에 근거해서 뭐 재판국이 열리고 그리고 사람들이 투표를 해요. 저를 처벌할 수 있는 권한이 어디에 있습니까? 그 총회에 투표권이 있는 대의원들한테 있어요.
네.
그거를 총회 대의원에서 총대라고 불러요. 그 총대들 교회와 선교단체에 평소 때 선교 후원금 명목으로 돈을 보내줘요.
네.
이게 오 년, 십 년, 몇십 년 마일리지 쌓일 때 쌓이죠? 자, 그럼 어느 날 제가 성범죄를 저질렀고 어느 날 제가 비리를 딱 저질렀어요. 그래서 제 징계안이 딱 나왔습니다. 그러면 제가 지금까지 뿌린 총대들한테 전화 돌리는 거예요. 야, 지금까지 성경금 줬지? 어떻게 투표해야 될지 알지? 그래서 전병욱 사건도 솜방망이 처벌이 됐고, 오정현 목사도 처벌이 안 되고, 김삼 목사 역시도 이렇게 처벌하기가 어려운 거예요. 그러니까 이러한 시스템 자체를 교인들이 알고 목회자들이 알고 인식해서, 우리 깨시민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네.
깨교인들, 깨성도님들이 되셔야 돼요. 그래야지만 이 근본적인 문제가 해결될 수가 있어요. 이거 자체를 몰라요, 대부분이.
네.
예.
예. 첫째는 이걸 인지부터 해야 돼요. 알아야죠.
네.
예. 왜냐하면 제일 저 사람들이 부패한 세력들이 노리는 게 뭐냐면 시간 지나면 잊혀지겠지. 그리고 회의주의예요. 어떤 부정부패와 잘못을 저질러도 너는 소리 내지 마. 그리고 그건 주님께 맡겨. 그리고 골방에 가서 기도하지. 너는 이걸 공론화시키지 말고 비판하지 말고 원수를 사랑해. 이런 식으로 말씀을 오용해가지고 자신들을 향한 비판과 개선의 의지적인 노력을 꺾으려고 해요. 교회가 심각하게 병들고 있고 문제가 있는데 그거를 외면하고 관심이 없고 썩어가고 있는데 무관심하다? 그럼 이건 문제가 있는 거죠. 우리의 신앙에. 그래서 첫 번째는 무관심하지 말고 관심을 많이 가져야 되는 것이고, 두 번째는 문제가 뭐냐? 잘못된 거를 비판하는 것은 비성경적인 게 아니에요. 왜냐? 구약의 선지자들이 왕, 권세자들, 그리고 종교 지도자들, 그리고 백성들이 어떠한 죄악에 빠지거나 유대 공동체가 어떠한 그 범죄적인 행위에 있어서 망각을 하거나 그 무감각할 때 구약의 수많은 선지자들은 그 문제를 공론화시키고 비판했어요. 그럼 그 비판의 대상이 어느 누구도 다 포함됐어요. 나단 선지자 보면은 다윗 왕도 비판하고, 그 구약에 있는 많은 선지자들이 왕과 부패한 제사장들한테 비판을 하거든요. 근데 꼭 그런 사람들은 야, 네가 선지자냐? 네가 세례요한이냐? 네가 예수님이냐? 이런 식으로 따지는 사람들이 있는데, 그런 식으로 따지면 뭐가 문제냐면, 보세요. 그럼 우리가 예수님을 따르라고 그러잖아요. 그러면 예수님이 바리새인을 문제시 비판적으로 바라봤던 그 시각은 너는 갖지 마. 그거는 예수님을 따르지 마. 예수님이 바리새인들을 향해서 의분을 품으셨잖아요. 예, 독사의 자식들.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 서기관과 율법사들이 행했던 모든 가식과 외식에 대해서 문제제기를 하시고 공론화시켰거든요. 그거는 안 따라야 되나요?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삶의 모든 걸 다 따라야 되잖아요. 근데 이건 따르고 이건 따르지 말고, 요거는 예수님만 할 수 있고 십자가는 예수님만 질 수 있으니까 넌 지지 마. 요거는 예수님만 비판할 수 있으니까 우린 비판하면 안 돼. 취사 선택에 의해서 예수님을 따른다? 아니죠. 우리는 예수님을 전적으로 전인격적으로 그 삶을 다 따라야죠. 이러한 잘못들을 비판적 시각으로 바라보고 공론화시켜서 신앙 안에서 해결하려고 하는 그러한 의지적인 행동, 실천은 건강하고 올바른 것이다.
네. 네.
그래서 첫 번째는 문제의식을 자각하고, 두 번째는 이거에 대한 꾸준한 실천적인 행동이 있어야 된다. 간단합니다.
네.
페이스북에 올리세요.
네.
인스타에 올리세요. 그러면서 이건 잘못된 것이다.
네.
문제 있는 것이다. 그러면서 공론화시키고 계속 이야기가 돼야 됩니다.
네.
그래야 바뀌어요.
네.
불과 십 년 전만 해도 식당 안에서 담배 피는 게 가능했어요. 만약에 요즘 어떤 사람이 식당에서 담배 피고 버스에서 담배 피우면 어떻게 될 것 같으세요? 유튜브 감입니다.
네.
네. 이게 무개념인 행동인지 몰랐어요. 근데 의식이 점점 생기고, 아, 이게 공, 공적 영역으로 해서 잘못된 거구나. 세습도 마찬가지입니다. 세습이면 어떠한 그 우리가 무감각했던 문제들이 계속 이게 잘못된 거야. 이거는 문제가 있는 거야. 이건 비성경적인 거야. 라고 일상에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이 서서히 하나하나씩 차곡차곡 쌓여서 공론화시키고 회자되다 보면 이게 자연스럽게 분위기가 형성돼서 이제 큰 변화의 기류를 몰고 올 수 있다.
네.
네, 저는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